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어제 CPI 발표가 예상치를 좀 상회하는 가운데 미국 증시는 조정을 받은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우리 국내 증시도 조정을 좀 받을 것 같긴 하는데요. 오늘 과연 시장 어떨지요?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코세스 종목입니다. 여러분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여러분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요. 끝까지 집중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도 좀 얻어가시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위해 특별한 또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이 선물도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코세스의 주가의 흐름은 한번 바닥을 충분히 다진 이후에 1월 들어오고 나서 자 2월 들어온 시점에 있어서부터 거래량 나와주는 가운데 한번 오름세도 있었고 잠시 좀 떨어지는가 싶더니 이렇게 말아서 다시 한번 올라가고 있는 흐름입니다. 오늘도 보니까 자 이렇게 또 9% 이상이나 상승하면서 오늘 종가 마감하는가 싶었더니 시간에서 상한가를 기록하는 가운데 자 플러스 4.82% 정도 상승으로 이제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특히 지금 흐름상 말아서 올라가는 이유에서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이 흐름이 과연 이번 주 내내 이어질 수 있을지 어떨지 궁금해하셔서 영상 좀 빠르게 준비를 했는데요. 특히나 이 코세스는 반도체 후공정 장비입니다. 특히나 오늘 흐름으로 볼 때는 내일 가면 더 크게 갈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올해 코세스의 예상 영업이익 규모와 또 증가율이 제주 반도체와 비슷할 것이다 라는 추정이 나와주고 있거든요. 이미 그래서 앞서서는요, 크게 한번 상승세 나와줄 때 이때는 5거래 연속적으로 연일 오름마도 있었습니다. 이때 한창 바로 이슈가 바로 on-device AI 수에 대한 기대감 때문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때 한창 매수 심리도 많이 작용을 했었는데 잠시 지금 주춤하면서 한번 조정 뒤에 이렇게 내려갔죠. 다시 한번 반등하면서 최근에 또 오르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코세스의 올해 그리고 내년 실적이 아마 사상 최대를 기록할 것이다 라는 전망을 하고 있거든요. 최근에 또 on-device AI 시장 여러분 기존의 PC뿐만 아니라 또 여기 또 스마트폰, 또 확장현실의 XR, 또 웨어러블까지도 빠르게 지금 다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목표가 지금 여러분 18,000원, 20,000원 선도 충분히 단기로 갈 수 있다 좀 보고 있거든요. 특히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고객사 코세스의 주가 상승 배경을 다시 한번 잠깐 좀 말씀을 드리면 이 고대 역폭 메모리 HBM을 엔비디아에 이어서 인텔이나 또 AMD까지도 다 채택을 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진과 동시에 무엇보다 이 코세스가 이 삼성이라든지 또 SK 하이닉스를 바로 뭐로 두고 있어요? 그렇죠. 고객사로 두고 있습니다. 이게 정말 크게 부각되고 있는 거거든요. 자, 이제 보세요 여러분. 2차전지 알짜 실적 장비주까지 저 내일도 변함없이 더 크게 상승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거든요. 특히나 HBM 세계 유일 원천 기술도 보유하고 있고 아주 견조한 실적, 그리고 글로벌 석권 관련해서도 유망 강소 기업으로도 지금 인정받고 있는 시점에서 저는 올 상반기 최고의 종목도 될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지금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앞으로 최소 5배 이상 올라갈 거기 때문에 이제 시총도 3천억대에 불과하고요. 아직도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 내일도 당연히 더 크게 갈 것으로 보고 있고, 그리고 주식은 뭐다? 기대감으로 가는 거니까요. 특히 반도체 장비주들은 여러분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한창 가다가 혹시나도 여러분 장대 양봉에 윗꼬리 달고 거래량 터지면 그때 다시 한번 매도 타이밍 잡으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은 결코 매도 타이밍이 아니라는 거죠. 그럼 앞으로 지금 이 자리에 우리 투자하신 분들 올라타는 순간 심리적으로 과연 치고 올라갈 수 있을지 어떨지 더 궁금하실 텐데요. 그래서 지금 뭐 당장에 매도할지 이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일단 여러분 지금 뭐 물려있다거나 본전 혹은 수익 나신 분들 다 축하드리면서 이제 다시 한번 뭐라 말씀드렸어요, 여러분? 시작입니다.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여러분 주가가 상승하고 있는 시점에서는요, 만약 지금까지 내가 한 주라도 보여 계신다면 털리지만 마세요. 이 자리에서 내일 다시 한번 갭으로 크게 뜰 거고 더 크게 갈 거기 때문에, 물론 지금 늦지 않았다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사실 예전부터 재료들은 충분히 많았던 종목이기도 하고요. 다만 타점 문제죠. 올라갈 재료는 언제 올라가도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앞으로 타점 잡는 거, 그리고 거래량, 그리고 차트 보면 당연히 뭐가 나와요? 답이 나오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계좌 회복, 특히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도움이 될 수 있는 보다 구체적인 매매하기 좋은 구간을 포착해서 이런 종목 미리 체크하실 필요가 있겠죠, 여러분. 왜 앞으로 더 큰 호재성 뉴스나 이런 공시 내용 뜨기 전에요. 자, 바로 이 부분이거든요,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요. 이때는 여러분 뭐 타점 잡기도 힘들고요. 뿐만 아니라 이걸 좀 들어가야 돼, 뭐 말아야 돼, 오히려 생각도 많이 드실 겁니다. 그러니까 그럼 혼자서 망설이시거나 고민하시거나 끙끙대지 마시고 오셔서 오늘 장 흐름 잡아가면서 같이 한번 대비하시면 되는 겁니다. 빠르게 또 선택하신 것만큼 돈 벌 수 있는 기회니까요. 이미 뭐 확정된 사안이라 보시면 되는 건데 관련 내용 잘 정리해서 올려놨으니 여러분들 미리 좀 확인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무엇보다 늦지 않게 준비하는 것이 정말로 중요해 보입니다. 왜요? 요즘 시간 관련해서 여러분 특히 시장과는 무관하게 결국 주가 움직임 뭐 때문에, 이런 재료 때문에 움직이는 거니까. 제가 여러분 당연히 앞으로의 뭐 매수, 매도, 목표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정보를 통해 알려드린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저한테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또 제가 영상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특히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해도 왜 투자하시는 분들마다 서로 수익률이 다른 이유가 뭔지 아세요? 바로 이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자, 코세스 정보는 무료 010-8099 자, 3588 이 번호로 코세스의 코세라 보내시면 되는 겁니다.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 가능하실 수 있도록 전략 세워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은 뭐만 잘하시면 돼요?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자, 코세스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8099-3588번으로만 코세라고만 남겨놓으세요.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코세스를 돌아오기 위해서 오늘 왜 시간의 상한가를 기록했느냐? 이미 앞서서 여러분 on-device AI 장비 3배 이상 비싼데 제2의 제주 반도체가 될 수 있다라는 주목을 받고 난 이후부터 계속적으로 지금 상승세를 타고 있고요. 사실 아무래도 여러분 그동안에 정말 제주 반도체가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왔잖아요. 최근 3개월 동안에 한 675% 급등을 했는데 이러다 보니까 당연히 코세스에 대한 기대감도 커진 것으로 풀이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코세스는 여러분 북미 고객사 대상으로 웨어러블 디바이스향, 자 SiP, 레이저 커팅 장비를 공급한 바도 있고 올해부터 또 XR이죠. 디바이스향 레이저 커팅 장비 수요 또한 점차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는 지금 이런 기대감 때문에 계속적으로 상승 흐름을 타면서 핫 종목으로 지금 등록이 되어 있는데, 중요한 건 뭐예요 여러분? 앞으로도 매출 증가에 따른 수익성 개선도 크게 나타날 것으로 기대하다 보니까 당장 내일 뭐가 있어요 여러분? 실적 발표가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화장품주인 VT가 15% 넘게 올랐습니다. 왠지 아세요? 예상 실적이 정말 서프라이즈였거든요. 특히 지금 최근에 반도체주가 강세인데 여러분 만약에 기관이 이걸 산다면 어떤 걸 사겠습니까? 예를 들어 작전주를 살까요? 아니면 실적이 좋은 실적 성장주를 살까요? 특히 on-device A 시장의 수혜로서 여러분 AI 시장 이미 앞서서도요. 코세스가 엔비디아 one pick, 바로 고대 여폭 메모리 수요 확대에 따라서 이 삼성전자와 그리고 어디에요? SK하이닉스 고객사로도 지금 부각이 되고 있는 시점입니다. 이제 앞으로 보세요 여러분. 북미 고객사가 on-device AI를 도입하면서 코세스의 당연히 반도체 제품에 대한 다변화 가능성도 점차 커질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향후의 실적 개선 기대감 물론이고 이 반도체와 그리고 반도체 장비에서도 현재 상승률 계속 좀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시점에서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현재 나와줄 것인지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잖아요. 다만 정확히 모르다 보니까 사실상 여러분 오르더라도 왠지 한편으로는 불안하기도 하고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더구나 지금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 나올지 모르다 보니까 그쵸? 지금 당장 내가 팔지 살지 그대로 가져갈지. 자, 그래서 정보 좀 필요하신 분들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게 되면 오늘 이렇게 시간에서도 상승하는 흐름으로 보여준 이 자리로부터 과연 주가의 흐름이요. 그래서 문자 주시는 분들 제가 피드백 다 해드릴 겁니다. 특히 고점 물려있다거나 물타기 하셨다거나 지금 평단가가 얼마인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등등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앞으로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이 주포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반대로 악재까지도 제가 공유해 드릴 겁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 만약 이걸 없다 생각해 보시면 정말 볼 게 여러분 뉴스랑 차트밖에 없어서 그래요. 제가 늘 말씀드리죠 여러분, 이렇게 이미 호재가 나와 있는 경우 반대 주가는 가게 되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렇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코세스 관련해서 중요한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 코세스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8099 3588 이 번호로요. 코세스에 코세라고 보내시면 돼요. 제가 빠르게 여러분 정보 공유할 테니까요. 자, 여러분 혹시라도 여러분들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추가적인 궁금한 점, 질문사항 있으시면 저한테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 남겨놓으세요. 제가 여러분 소통하면서 여러분들의 궁금한 점에 대해서 답변도 드리고 도움드리면 되니까요. 아시겠죠? 자, 우리 주주님도 오늘 정말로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모로 힘든 상황인 거 맞지만 힘내시고요. 특히 오늘을 기점으로 여러분 정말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 올 한 해 대박 나시기를 바라면서, 자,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 제가 특별한 또 선물 준비를 했는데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챙겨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돈이 되는 정보, 바로 2월달 맞이해서 특별 명절 보너스를 챙겨가실 수 있는 바로 돈다발 주식이죠. 대박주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이미 저랑 오랜 동안 함께 충분히 소통을 하면서요, 대박주를 좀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거든요. 미리 이것만 좀 알고 가시게 되면 그 이상의 기대 그리고 수익을 충분히 보장받을 수 있는 진짜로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종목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면 손절 없이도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현재 마이너스로요, 정말로 힘들어하신 분 계시죠?
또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꼭 팔고 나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그리고 더 이상 손절 없이도 지속적으로 수익을 제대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 해당이 되고요. 최소 내가 원금 내지는 계좌 회복을 바라시는 분들, 본전 찾고 싶으신 분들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이 정말 기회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요. 특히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로서 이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 점점 점점 오르기 시작한 바로 대장주입니다. 특히나 이 상승 재료, 또 이슈, 대형 호재가 무려 4개가 넘어요. 여기에 또 관련주로서 로봇과 AI, 또 2차 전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엮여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뭐 2월달 들어오고 이제 첫날인데 이렇게 바닥권 상승 시그널 포착이 되고 있고요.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그래서 이런 관련주로서 2월달 특히 주도할 수 있는 주도 테마주로 보시면 되는데요. 크게 이런 테마를 가지고 주가는 당연히 상승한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바로 이거죠. 특히 최근에 여러분 아시겠지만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이 지금 대세거든요. 바닥을 다지고 오름세를 보이면서 가파르게 성장하면서 또 이렇게 고점을 찍은 거. 이 말은 뭐예요, 여러분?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최근에 또 이렇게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죠. 특히나 최근까지 올랐던 종목 중에 대표적인 종목이 바로 제주 반도체인데요. 이 종목 또한 자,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바닥을 찍고 난 이후에 이렇게 오름세를 보이더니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결국 고점까지 올라갔습니다. 특히 제주반도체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이렇게 상승하면서 진짜로 빠르게 올라가는 가운데 수익을 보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반도체, 특히 제주반도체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냐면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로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최근에도요, 보시면 시노펙스라는 종목도 저점에서부터 이렇게 바닥을 다진 이후에 오르기 시작했잖아요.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고점을 찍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저점에서 매집할수록 그리고 시간이 경과됨에 따라 주가는 크게 오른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정도로 좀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믿음이 가는 그런 추천 종목인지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특히나 자, 유보율이 지금 4000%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 1000% 정도 이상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거든요. 그러면서 슈팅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라고 한다면 세력들이 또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세력주 이미 매집 완료가 되어 있고요. 이 말은 뭐다? 곧 100% 상승 슈팅을 기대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왜냐? 굳이 여러분 세력주들도 안 올라갈 종목에 들어올 필요가 전혀 없는 거거든요. 지금도 오르는지 모릅니다. 현재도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 곧 무상증자 공시 발표 임박을 앞두고 있습니다. 또 그러면서 여러분들 이 종목은요, 자본금이나 자본총계 또한 크기 때문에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 높고요. 더구나 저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 말은 뭐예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저가 매력 핵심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여러분 지금 나중에 뭐 기사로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정말로 많다는 것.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되었을 때 여러분들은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제가 추천드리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이 종목 제대로 가져가시기만 한다면 2월달 여러분들이 바로 돈다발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겁니다. 특히 올해 2월달 맞이해서 바로 템버거, 바로 대박주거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엮여있는 종목 딱 한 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한결같이 보내주시는 인증샷 너무 감사드리고 있는데요. 매달 될 때마다 항상 이런 인증샷을 저한테 보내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이번 기회에 나도 2월달만큼은 주인공이 좀 되고 싶다 하시는 분이 계실 겁니다. 특히 어떻게 내가 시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여러분 준비를 또 따로 했어요. 찐교수와 또 함께하는 바로 텔레그램방인데요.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이 계시죠? 그러면 저한테 미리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이 번호 있죠? 010-8099-3588번으로요. 일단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요. 누구나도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이 있습니다. 특히 제가 이날은 뭐 여러 가지 자료도 공유하겠지만 오늘의 추천 종목을 또 무료로 공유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여기에 또 여러분들이 손쉽게 들어올 수 있는 여러 가지 내용 중에서 바로 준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카톡방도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자료들 받아가실 분들, 그쵸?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셔도 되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과 함께 카톡방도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여러분 중에서 나는 자유롭게 카톡방도 들어오고 텔레그램방도 들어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자, 그래서요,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있죠? 010-8099 자, 3588 번호로요. 이렇게 급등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급등 종목명 함께 보내드릴 거고요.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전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히 저랑 충분히 뭐 소통하시고 싶으신 분들도 함께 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010-8099-3588번으로 급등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모두 이제 앞으로도 한결같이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